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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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악! <coughs> 자, 일 교시 시작됐다. 제군들 여기 주목! 이번 수업은 안산시의 교통정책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집 떠나와 열차 타고 그때 그 낡은 기차는 잊어라! 악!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 C 노선이 안산에 들어온다. 제군들 박수! 자, 그러면 지티엑스 C 노선이 들어서면 뭐가 좋다? 바로 서울로 가기가 편하다는 거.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은 편하게 빨리 다닐 수 있어서 좋고, 집값 비싼 서울보다 살기 좋은 안산으로 이사를 오게 된다는 말. 자, 게다가 올해 한 해 착공을 추진한다고 한다. 다시 한번 박수! 안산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연결하는 신안산선 연장을 위해서 안산시에서 안간 힘을 쓰고 있다. 그렇지, 여의도는 벚꽃이 참 좋지. 봄바람 휘날리며 분위기 어쩔 건가? 이 신안산선이 완공이 되면 교통 문제가 해결되겠지만 돈이 아주 많이 든다. 그렇다면 기왕 짓는 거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노선을 연장하고 출입구도 신설해야 한다는 게 바로 안산시의 계획이다. 어디에 만든지 궁금하다고. 그거 저기 시청 가서 해병대 나온 아저씨에게 물어보도록. 이상 강의 끝! 뭐야 이 형광펜은! 어, 이 아저씨 그냥 별로다, 그지? 자자자자자자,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아니 아니 아직 이 교시인데 벌써 이렇게 힘들면 어떡해. 우리 모두 텐션 끌어 올려! 자, 오늘은 말이야 소울리스즈 아니고 소울리스자. 자, 노래 시작할게. 오, 육, 칠, 팔. 청년 좋습니다. 창업 좋습니다. 벤처 좋습니다. 창업, 취업, 학업, 결혼 다 다 좋습니다. 안, 산, 산소라 산소라 산, 쏴. 어, 뜨거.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대박, 대박. 안산 청년들이 그냥 열정이 얼마나 뜨거운지. 지금 내 얼굴 다 탄 거 보여? 아, 이거 어찌 주름살 이거 어쩔 거야, 이거. 후! 요즘 안산에서 제일 핫한 키워드가 뭔지 알아? 모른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알아야지. 공부해야지. 바로 청년이라고. 그래서 올해 청년 정책관을 신설했다는 거. 이거 이거 아주 중요해. 이게 왜 중요하냐? 시장 직속기관이기 때문에 영향력, 파워가 대단하거든. 안산시에서 청년이 중심에 딱 있다 이 말이지. 후! 그리고 역세권 복합청년지원센터를 설립한다는 거. 크, 역세권, 어머 그냥 말만 들어도 그냥 설레는 말이다. 역세권 땅 이거 얼마나 비싼지 아니 너네? 나도 몰라. 그 부동산 뭐 그거 알겠지. 근데 그 비싼 땅을 청년들을 위해서 딱 그냥 내준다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뭐 하느냐? 청년들이 창업할 수 있도록 그냥 원스톱으로 촥 한 큐에 탁 지원하겠다는 거지. 청년들 안산으로 다들 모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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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형광펜 막, 막, 확 절로 안 비키나, 확, 확, 몰라, 막. 어, 뭐? 안산에 막 첨단 도시 강의. 아니, 이거를 몰랐어. 나한테 강의를 하라는 거야. 아니, 안산이 그 첨단 도시라는 걸 모르는 사람도 있어. 내 딱 한 번만 한다. 응? 잘 들어, 들아. 아, 근데 이거 시청에서 이렇게 해도 돼요, 진짜? 아, 돼요? <clears throat> 잠깐, 뭐? 일타 스캔들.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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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경호 생각하고 왔나? 막 잘생기고, 막 나긋나긋한 선생님 생각했으면 지금 바로 나가! 아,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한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됐어, 됐어, 됐어. 막, 막, 니들만 막 중요한 거 알려줄게. 막 안산에는 말이야, 반월, 시화, 국가산단이 있거든. 근데 이게 말이야, 이게 겁나게 오래됐어. 이게 좀 구리단 말이지. 자, 그래서 이걸 신산업을 이끄는 혁신도시 뭐라고? 신산업을 이끄는 혁신도시로 변신시킨다 이 말이야. 이게 어떻게 혁신을 하냐면 돈을 막 그냥 갖다 그냥 들이붓는 거야. 한 방에 그냥 때려 붓는 거지. 왜? 이 안산에서는 이놈의 산단이 그냥 열나게 중요하거든. 혁신파크도 막 만들고 막 러버시티 막 이랬던 것도 만들고 말이야. 이 산단에서 막 일하는 사람들 변하라고 막 길도 막 뚫고 한다는 거지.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알려면 이 안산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는 건 모르나? 정신 똑띠 차리라이. 자, 그러면 이제 산단만 좋아지면 안 되겠지. 도시 전체가 좀 밝아져야 하지 않겠나? 이 왜 보면은 그 왜 사람도 그 나이 들고 주, 주름 생기면 어떻게 돼? 그 로션 크림 막 덕지덕지 바르고 막 보톡스 맞고 필러 꽂고 막 재생하고 막 난리 나잖아. 마찬가지다. 안산은 도시를 재생하겠다는 거지. 막 사동 막 초지동 막 이런 데 막 개발했어. 막 크림 막 잔뜩 바르고 막 삼 개 신도시라는 보톡스 그냥 탁 맞아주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겠노? 그렇지, 그렇지. 이제 좀 알아듣네. 도시가 아주 팽팽해지겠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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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주먹, 주먹. 막 제대로 잘 들었나? 뭐? 하나도 모르겠다고. 야, 이거 이 머리는 이거 이 폼으로 달고 다니노 이거. 그냥 말이야, 안산은 앞으로 업그레이드 될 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교통 열나 좋아지고 젊은 애들 막 떼거리로 막 몰려들고 그래서 막 도시 자체가 핫해지고 막 첨단화 될 기다. 이렇게 지금 목에 핏대를 서가면서 선생님이 설명하는데도 모르겠다고. 자, 그러면 그 저, 저기 저기 이 층 그 키 큰 아저씨한테 가서 막 물어봐라 막. 어? 난 간다 이제. 아씨, 아 그래 겁나 부럽네. 씨.